카메라의 렌즈를 통해서 기록하고 보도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진기자 김경훈입니다. 20년 넘게 사진기자로 일을 해오면서 수많은 취재 현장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보도사진에는 반드시 3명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카메라의 렌즈 앞에 서 있는 피사체가 되는 사람, 그리고 저처럼 카메라의 셔터를 누르는 사진기자, 그리고 그 사진을 보고 그 사진 속 이야기에 반응해주는 독자가 필요합니다. 저는 우리 세상 모든 일이 결국은 이러한 세 사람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생각이 그동안 카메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한 장의 사진의 앞면 속에 보이는 이야기도 있지만요, 때로는 그 앞면의 이야기보다 훨씬 더 커다란 사진 뒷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훨씬 다층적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사진이고, 이것이 사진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사진을 찍는 방법이 결국은 좋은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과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 두 사람이 누구인지 쉽게 아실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영국의 다이애나 비와 보헤미안 랩소디로 유명한 퀸의 프레디 머큐리입니다. 그런데 훨씬 늙어버린 모습의 이 사진들은 어떤 사진들일까요? 터키의 사진작가인 아퍼 에실타스가 만약 그 일이 생기지 않았다면이라는 그의 예술 프로젝트의 사진들입니다. 당시 불행한 일로 세상을 떠나지 않았다면 그들은 과연 지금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에 대한 상상으로 이 사진들을 가지고 이러한 예술 작품을 만든 것입니다. 영국의 다이아나 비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비극적인 교통사고로 숨지지 않았다면 그녀는 지금 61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 속의 모습이 되어서 아직도 우리 곁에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프레디 머큐리 역시 1991년도에 에이즈로 사망했는데요. 그가 만약 지금까지 살아있었다면 지금은 76살의 풍채 좋은 노인이 되어서 우리 곁에 아직도 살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진들이 재밌는 것은요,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사진에 대한 고정관념 몇 가지를 보기 좋게 깨워주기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는 사진은 눈에 보이는 것을 100% 그대로 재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진은 사실만을 보여주고 포착한 순간을 영원히 기록한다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흔히 디지털 imaging 기술이라고 하면 포토샵을 이용한 가짜 사진 혹은 왜곡된 사진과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연상시키는데요. 하지만 지금 보시고 계신 사진처럼 사진 속에 어떠한 메시지를 담느냐에 따라서 사진에 새로운 영역을 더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디지털 imaging 기술입니다.
물론 제가 일하고 있는 보도사진의 영역에서는 이러한 작업은 조작으로서 용납이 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사진에는 다양한 영역이 있습니다. 예술사진의 영역에서 본다면 이 사진은 정말 새로운 시도이자 멋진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처럼 사진은 21세기의 디지털 이미지 기술의 발달과 함께 많은 것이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아직 20세기에 우리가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던 그 시절에 가졌던 오래된 사진에 대한 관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직업이 사진기자라는 걸 알게 되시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진을 잘 찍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의 손에 언제나 카메라 한 대가 쥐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진기자 초년병이 되었을 때까지만 해도요, 제 주위에서 카메라를 메고 다니면서 사진에 진지한 관심을 갖는 분들은 매우 적었습니다. 대부분 저처럼 사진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거나 고액의 돈을 주고 이 수동 카메라를 사서 진지한 취미 생활을 하시는 그런 취미 사진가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누구나 하루에도 수많은 사진을 찍고 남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세상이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죠. 아, 나는 너무 사진을 잘 못 찍어. 와, 이 사진 정말 잘 찍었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진을 잘 찍는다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사진 정말 잘 찍었죠. 보시다시피 노출과 초점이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노출과 초점이 완벽하게 맞은 사진을 저희는 잘 찍은 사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 사진을 찍었을까요? 이 사진을 촬영한 사진작가는 누구일까요? 2011년도에 영국 출신의 야생동물 사진작가인 데이비드 슬래터라는 사진작가가 인도네시아의 깊은 정글에서 검정 짧은 꼬리 원숭이라는 이런 희귀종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이 원숭이들 무리를 쫓아다니면서 조용히 생태 사진을 촬영하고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경계하던 원숭이들이 며칠 동안 데이빗이 그들을 조용히 쫓아다니니까 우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구나 하고 이렇게 경계심을 누그러뜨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그에게 다가왔는데요. 근데 이런 원숭이의 무리들 중에서 호기심 많은 젊은 수컷들은 이 데이빗이 사진을 찍을 때마다 찰칵찰칵 소리가 나는 그의 카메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빗이 여기에 착안해서 한 가지 아이디어를 냈고요. 그래서 그는 원숭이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찍기 위해서 삼각대 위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카메라의 셔터에 긴 리모트 컨트롤 케이블을 설치해 놓고 바닥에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자기는 카메라 뒤로 살짝 빠졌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원숭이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점점 점점 더 카메라 앞으로 다가왔고요. 그 리모트 케이블을 눌러가면서 수백 장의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신 사진은 그 당시 원숭이들이 찍었던 그런 수백 장의 사진들 중에 한 장인데요.
이렇게 해서 인류 역사상 최초로 원숭이가 촬영한 사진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노출과 초점이 완벽한 사진이 탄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유명해지면서 사람들은 이 야생의 원숭이에게 나루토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진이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것은요, 예전에는 사진을 잘 찍는다는 것의 기술적인 의미가 이처럼 노출과 초점이 잘 맞는 사진을 찍는다는 것을 의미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계가 너무 좋아져서요, 이처럼 원숭이까지도 기술적으로 완벽한 사진을 찍고 있는 그런 세상이 된 것이고요. 이제는 좋은 사진에 대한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좋은 사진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해야 되는 것 중 또 다른 하나는 찰나의 순간, 순간 포착에 대한 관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찰나의 순간이라고 하는 이 순간은 불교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보자면 아주 짧은 순간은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1찰나는 0.013초라고 합니다. 카메라의 셔터 스피드와 비교해보면 1초를 60개로 나눈 것과 같은 60분의 1초의 셔터 스피드와 비슷한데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결정적 순간으로 잘 알려진 사진의 대가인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입니다. 그가 이야기한 결정적 순간이란 화면 속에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결정적인 타이밍에 카메라의 셔터를 눌러서 그 순간의 정수를 포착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걸작 흑백 사진들을 보면요, 평범하고 혹은 지저분해 보이기까지 하는 그런 도시의 풍경이 그가 포착한 순간에 놀랍도록 아름다운 기하학적 아름다움으로 바뀌면서 훌륭한 예술 사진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타계한 브레송은 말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도 도대체 어떻게 결정적인 순간을 사진으로 포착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그 과정은 수수께끼라고 고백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사진에 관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 대해서도 그 누구에게도 가르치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런 말도 덧붙였는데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결정적 순간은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하학적으로 완성된 사진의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피사체에 집중하면서 기다리다가 셔터를 누르면 결정적인 순간이 포착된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술사진으로 칭송하는 브레송의 사진 대부분은요, 원래는 저처럼 사진기자 입장으로서 보도사진으로 촬영된 사진들입니다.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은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에는요, 매그넘이라는 사진통신사의 사진기자로 일하면서 주로 아시아 지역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암살당한 간디의 장례식을 기록했고요. 공산당 정권에 의해서 국민당 정권이 무너지는 격동의 중국을 사진에 담기도 했습니다. 소련에서는 철의 장막 뒤에 숨겨진 소련 인민들의 속사를 카메라 안에 기록을 했죠. 그는 사진기자로서 항상 세계사의 커다란 소용돌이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야기한 것은 결정적 순간이란 단순히 멋진 한순간을 포착하는 것이 아니라 사진기자로서 목도한 수많은 인간사의 드라마에 대한 그의 이해가 현실과 마주치는 접점이었던 것입니다. 그에게 사진이란 피사체와 호흡하는 것이었고요. 실제로 존재하는 세상의 리듬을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가 정립한 결정적 순간이란 찰나의 순간처럼 눈앞에 나타나는 짧은 한순간이 아니고요. 세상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카메라를 셔터를 눌러서 기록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아는 만큼 세상이 보이고 내가 이해하는 세상 속에 결정적 순간이 있다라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가 이야기하는 것은 먼저 세상과 대상에 대해서 이해하라. 그리고 모든 준비를 하고 기다리다가 화면 속에 평범한 무엇들이 서로 어우러져서 최고의 조화를 이루는 순간을 기다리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를 곱씹어 보면요. 어떻게 보면 그의 이야기를 우리의 인생에도 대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흔히 인생에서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근데 이런 기회를, 이러한 인생의 기회를 브레송의 사진미학에 대입을 해보면요. 인생의 기회란 것은 우리가 그 뒤를 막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살고 있는 내 인생을 먼저 제대로 이해하고 모든 준비를 한 뒤에 기다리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송이 남긴 또 하나의 멋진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은 저희들에게 더 큰 위안을 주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사진을 잘못 찍었다면 그림을 그릴 때 지우개로 스케치를 쓱쓱 지우고 다시 그리는 것처럼 다시 한 장의 사진을 찍으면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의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가 이야기한 결정적인 순간이란 별똥별처럼 어느 날 갑자기 우리 눈앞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요. 세상과 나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하고 기다리면 우리 앞에 몇 번이고 다시 나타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한 번 왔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요. 준비하고 기다리면 우리 인생에 몇 번이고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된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나는 언제나 매일매일 완벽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새로운 기회가 나에게 다시 한번 찾아온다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하면 오늘의 실패가 그렇게 두렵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일 또 다른 좋은 사진을 찍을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 오늘 내가 결정적인 순간을 놓쳤더라도요. 내가 다시 셔터를 누를 힘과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결정적인 순간을 다시 기다려서 그 순간을 다시 사진에 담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을 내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진을 찍을 때 어떻게 사진을 찍으시나요? 그리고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필름 카메라와 보도 사진이 전성기를 이루던 시절에 전설적인 포토 에디터였던 존 모리스가 남긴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훌륭한 사진가는 세 가지를 갖춰야 한다. 첫째, 사람을 사진에 담는다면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멋진 프레임을 구성할 수 있는 좋은 안목을 가져야 하고, 세 번째는 내가 지금 무엇을 사진 속에 담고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머리가 있어야 한다. 그런데 많은 사진가들은 첫 번째와 두 번째는 가지고 있지만 세 번째는 갖지 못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무엇을 사진에 담고 싶은지 이해하고 있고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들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생각과 지혜를 갖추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카메라를 들고 다니지만요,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좋은 사진을 남깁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눈앞에 광경에 끌려서 카메라의 렌즈를 피사체에 들이대기도 바쁘죠. 저 역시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훌륭한 사진가는 이 사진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어떤 이야기를 할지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카메라가 향하는 대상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카메라의 셔터를 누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민과 생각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깊어질수록 더욱더 깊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즉, 깊이 있는 인생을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는 지식과 경험이 있다면 더욱더 훌륭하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항상 두 눈을 뜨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는 한쪽 눈에 카메라를 대고 이 뷰파인더를 잘 들여다보기 위해서 한쪽 눈을 감게 됩니다. 저 역시 그렇게 사진을 찍었었는데요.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신 한국 신문사의 선배들이 제가 처음에 신문사에 들어갔을 때 처음으로 가르쳐 주신 말씀이 두 눈을 뜨고 사진을 찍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진을 찍을 때 한쪽 눈을 감고 찍게 되면 카메라 안의 세상은 보이지만 카메라 바깥의 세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두 눈을 뜨고 있는다고 해도요, 우리가 어느 쪽에 신경을 더 쓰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카메라 안쪽의 화면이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바깥쪽의 화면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두 눈을 뜨고 있으면 언제든지 재빠르게 카메라 바깥쪽의 환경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내 눈앞에서 벌어지는 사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두 눈을 뜨고 항상 카메라 바깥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고 있어야 언제든지 자유자재로 프레임과 앵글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것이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항상 좁은 시야로 세상을 보지 말고 넓은 시야로 세상을 봤을 때 좋은 사진처럼 좋은 세상도 좋은 인생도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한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이 사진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어떤 이야기를 할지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향하는 대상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항상 넓은 시야를 가지고 카메라의 셔터를 누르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고민과 생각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깊어질수록 깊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깊이 있는 인생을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는 지식과 경험이 있다면 훌륭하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여기까지 좋은 사진을 찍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생각외로 사진 찍기가 어렵지 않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물론 그 방법을 안다고 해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방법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사진을 찍다 보면 매일 실수와 아쉬움의 연속인 사진만 남긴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을 이론적으로 잘 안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요. 아는 것과 내가 그것을 실제로 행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은 다른 것이죠. 그런데 다행인 것은요, 좋은 사진을 찍는 것은 좋은 인생을 사는 것보다 훨씬 쉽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디지털 카메라의 세상이 되면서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사진 한 장 한 장을 찍을 때마다 필름값이 드는 것을 걱정할 필요도 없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하루에도 수십 장, 수백 장의 사진을 마음대로 찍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진, 저런 사진 새롭게 얼마든지 시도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오늘 찍은 사진이 마음에 안 들면 내일 또다시 찍으면 되는 것이죠. 저는 언제나 이러한 마음으로 일을 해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인지 제 일이 항상 즐겁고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에 나가서 일하는 것이 즐거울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처럼요, 사진 찍기 역시 즐거운 마음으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